이스라엘 자손들 때문에 정신을 잃었더라. 그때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이르시되 너는 부싯돌로 칼을 만들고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다시 할례를 행하라 하시매 여호수아가 부싯돌로 칼을 만들어 할례산에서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할례를 행하니라. 여호수아가 할례를 시행한 까닭은 이것이니 애굽에서 나온 모든 백성 중 남자 곧 모든 군사는 애굽에서 나온 후 광야길에서 죽었는데 그 나온 백성은 다 할례를 받았으나 다만 애굽에서 나온 후 광야길에서 난 자는 할례를 받지 못하였음이라. 이스라엘 자손들이 여호와의 음성을 청종하지 아니하므로 여호와께서 그들에게 대하여 맹세하사 그들의 조상에게 맹세하여 우리에게 주리라고 하신 땅 곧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을 그들이 보지 못하게 하시라 하니라 하시매 애굽에서 나온 족속 곧 군사들이 다 멸절하기까지 40년 동안 광야에서 헤매었더니 그들이 대를 잇게 하신 이 자손에게 여호수아가 할례를 행하였으니 길에서는 그들에게 할례를 행하지 못하였으므로 할례 없는 자가 되었음이더라. 또 모든 백성에게 할례 행하기를 마치매 백성이 진중 각 처소에 머물며 낫기를 기다릴 때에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이르시되 내가 오늘 애굽의 수치를 너희에게 떠나가게 하였다 하였으므로 그곳 이름을 오늘까지 길갈이라 하느니라. 또 이스라엘 자손들이 길갈에 진치고 그달 14일 저녁에는 여리고 평지에서 유월절을 지켰으며 유월절 이튿날에 그 땅의 소산물을 먹되 그 날에 무교병과 볶은 곡식을 먹었더라. 또 그 땅의 소산물을 먹은 다음 날에 만나가 그쳤으니 이스라엘 사람들이 다시는 만나를 얻지 못하였고 그 해에 가나안 땅의 소출을 먹었더라.
아멘. 자, 1절에서부터 1절 이렇게 보면 요단 서쪽에 아모리 사람의 모든 왕들, 또 가나안 사람의 모든 왕들이 요단강, 이제 어제 계속 나왔던 요단강 물을 마르게 한 그 사건에 대해서 여호와께서 1절에 보면 말리시고 우리를 건너게 하셨다. 그것을 듣고 보통 우리 성도들은 어떻게 합니까? 하나님이 하신 일들을 들으면 어떻게 해요? 믿음으로 반응해야죠. 믿음으로 반응하고 순종의 자리까지 가는데 여기는 마음이 녹았고 정신을 잃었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여기 보면 이스라엘 자손들 때문에 정신을 잃었습니까? 잃었습니다. 사실 이스라엘 자손이 아니라 누구 때문에 정신을 잃어야 됩니까? 하나님 때문에 정신을 잃어야 되겠죠.
그러니까 이 말씀을 이렇게 보면 교회나 우리 교회 공동체 안에 가장 중요한 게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함께하심. 네, 하나님이 주신 기적의 사건. 하나님이 요단의 강물을 마르게 하셨다라고 하는 이 놀라운 사건이 교회 공동체에 함께 임하고 있는가. 오늘도 우리 새 교회에 정말 크고 작음, 크면 좋겠죠. 그러나 그거보다 더 중요한 것이 있다면 하나님의 함께하심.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해주셔서 우리에게 있는 수많은 요단의 물들을 마르게 한 이 사건들이 개인적으로도 있어야 되고요. 또한 우리 교회 공동체적으로도 함께 있을 때, 아, 저 교회는 정말 무엇인가 다르구나. 하나님이 뭔가 저 교회 가운데 역사하시고 보여주시고 함께 하셔서 인생에 참 어려운 놀랍게 그 불가능한 요단의 강물들을 마르게 하시는구나. 이런 하나님의 함께 하심, 그래서 하나님의 함께 하심으로 인해서 주신 기적의 사건들이 교회에 있는가 하는 것은 매우 여기 보면 많은 왕들, 이방 사람들에게 정신을 잃게 할 수 있는 정말 귀한 증거가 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첫 번째 적용의 말씀은 정말 우리 교회가, 우리 주님의 새 교회가 하나님의 함께 하심으로 인해서 그런 증거들이 드러날 수 있도록 요단의 물들이 많이 이렇게 말라지는 그런 역사들이 우리가 있도록 이 교회를 위해서 함께 기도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이게 첫 번째 적용이에요. 두 번째 보면 애굽의 수치가 떠나갔다고 하지 않습니까? 그러면서 2절에 보니까 부싯돌로 칼을 만들어 할례를 다 행하라. 이 할례라는 것, 남성 음경의 포피를 절제하는 의식이라고 그 옆에 해설이 되어 있죠. 자, 그런데 그 이유가 납니다. 왜 할례를 행하는가? 5절에 보니까 이 애굽 땅에서 나온 백성들 다 할례를 받았는데 애굽에서 나온 이후 광야에서 새로 태어난 자들이 할례를 받지 못했습니다. 6절에 보면 이스라엘 자손들이 여호와의 음성을 청종하지 아니했다 이렇게 나오죠. 그래서 6절 끝에 보면 그래서 40년 동안을 광야에서 헤맸는데 7절에 보면 이 자손에게 여호수아가 이제 지금 할례를 행했는데, 왜냐하면 길에서는 광야의 길에서는 할례를 행할 수가 없기 때문에 그렇게 행했습니다.
자, 그랬더니 8절에 보니까 할례 행하기를 마치고 이제 낫기를 며칠 동안 기다렸습니다. 그리고 나서 하나님께서 9절에 유명한 말씀을 하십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이르시되 내가 오늘 애굽의 수치를 너희에게서 떠나가게 하였다 하였으므로 그곳 이름을 오늘까지 길갈이라 하였느니라. 애굽의 수치를 다 할례를 통해서 떠나가게 했습니다. 자, 여기 중요한 의미가 있습니다. 할례를 행하라. 이 전쟁 전이었잖아요. 할례를 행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할례를 행하였다라는 것은 애굽의 노예로 있을 때, 죄의 노예로 있었던 시절, 그 다음에 광야로 나와서 40년 동안 불순종했던 삶들, 이 모든 것을 어떻게 합니까? 할례를 행하면서 버린다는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애굽의 죄의 노예 생활들, 광야에서의 불순종했던 삶들, 이 모든 삶하고는 단절하고 버리고, 그러니까 할례는 하나님과의 바른 관계, 새로운 하나님의 백성으로 태어났음을 확정하는 사건입니다. 그러니까 할례를 행했다라는 것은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하나님과 이제 바른 관계에 있음을 선포하는 것이요. 하나님이 이제야 비로소 하나님의 언약 백성이 되었음을, 언약 백성이 되었음을 선포하는 사건입니다. 하나님과의 올바른 관계가 되었음을 선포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이 무엇을 앞두고 있습니까? 전쟁을 앞두고 있잖아요. 가나안 땅에 가기 위한 전쟁을 앞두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전쟁을 앞두고 있는데 할례를 행한다는 건 이해가 가지 않지만 그 의미를 볼 때 이 전쟁은 누구에게 속해 있습니까? 하나님께 속해 있잖아요. 거룩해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과거의 죄와 불순종했던 모든 것들로부터는 단절해야만 하는, 그래서 언약 백성으로서 가나안 땅을 이제 차지할 자격을 얻었는데 이 자격을 얻었다라는 것은 하나님이 이제 함께 하셔서 승리하는 전쟁이 된다라고 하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 할례가 신약에 와서는 어떻게 변화됩니까? 마음의 할례를 받으라. 마음의 할례를 받는다는 의미 무엇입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우리가 깨끗하게 되고 예수님을 통해서 하나님과의 올바른 관계가 되었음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 말씀을 우리가 할례를 행했다, 마음의 할례를 행한다, 이 모든 말씀들을 우리 가운데 적용하면은 우리가 오늘도 회개하고 말씀 앞에 순종하는 삶을, 하나님과 바른 관계를 맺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오늘도 참 이렇게 기도하지 않고 우리가 이렇게 생활하다 보면 죄에 오염된 것이 매일매일 쌓이게 되어지는 것들을 보게 되었습니다. 그러면 반드시 사람들 관계 속에서 이 모든 것들이 드러납니다. 오늘도 회개하고 오늘도 순종해야 될 것이 무엇인지를 여러분들이 깨닫고 즉각적으로 순종할 수 있는 우리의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게 두 번째 적용이에요. 세 번째는 10절에 보세요. 그리고 나서 유월절을 지켰다라고 했어요. 유월절. 유월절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 땅에서 구원한 사건이잖아요. 하나님께서 그 피를 문설주에 발라서 구원시켰던 그 구원이 하나님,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임을 깨닫고 어떻게 합니까? 그 사건을 기념하는 사건인데, 다시 말하면 이 유월절을 통해서 하나님의 구원, 하나님의 은혜를 예배하는 거예요. 예배 드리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유월절을 지킴으로 인해서 이들 안에 참다운 예배들이 일어나는, 하나님을 향해서 경배하고 경외하는 예배가 회복되어지는 그런 사건 절기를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이 함께 맞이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의 큐티인 책에 보면 세 번째 적용은 아주 잘 해놨습니다. 언제나 예배를 최우선적으로 순위로 삼습니까? 아니면 바쁘고 힘들다며 예배를 빠지고 있습니까? 예배를 회복하고자 무엇을 적용하시겠습니까? 여러분들 한번 적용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이 세 가지, 교회는 또 성도는 하나님이 함께 하신 사건, 요단강이 메마르는 그런 기적의 사건들이 있어야 된다는 것. 두 번째는 할례를 행함으로 인해서 하나님과의 바른 관계를 맺었던 이스라엘 백성, 전투를 하려면 늘 우리가 하나님과의 바른 관계 속에 있어야 되는데 우리가 회개하고 순종해야 될 것이 무엇인지를 우리가 오늘도 생각해 보시고 회개하며 적용하며 순종할 수 있기를 바라고요. 세 번째는 우리들 가운데 예배가 회복되어지는, 예배를 가장 우선순위에 삼고 우리가 오늘도 살아가는 우리 모든 성도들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우리가 마음의 할례를 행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우리 안에 있는 많은 더러움들, 죄악들, 불순종들 오늘도 주님의 보혈로 다 씻어주시고 회개하기를 원하며 하나님의 말씀 앞에 순종하는 우리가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전능하신 손길, 요단의 강물을 마르게 했던 하나님의 놀라운 능력의 손길이 오늘도 우리와 이 교회 가운데 임할 수 있기를 소원합니다.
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예배하며 주님 앞에 나아갑니다. 이 새벽의 제단의 예배뿐만 아니라 하루의 삶 전체를 하나님 앞에 예배하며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주께서 충만한 은혜로 저희들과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오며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크신 사랑과 성령님의 교통하심이 우리 모든 성도들, 선교사님들, 또 이 나라의 민족 북한 땅, 스코틀랜드 땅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감사합니다. 기도 서로 인사 나누겠습니다.